자, 오늘 엉아가 넥슨의 브이포가 엔씨의 리니지 투엠에 안되는 이유를 얘기해볼게. 그나저나 다들 브이포 열심히 하고 있나? 아, 맞다. 삭제했다고 했지.
쏘리.
엉아는 현재 뭐 열심히 하지도 않았지만 삼십 렙을 갓 찍었어. 그리고 지금도 알아서 혼자 잘 크고 있더라고. 또 메인 퀘스트를 하려면 전투력이 돼야 되는데 전투력이 또 안 돼. 그래서 도감작 하고 모든 서브 임무를 다 완료해도 전투력이 안 되더라고. 뽑기라도 해서 좋은 거라도 나오면 좋겠는데 뽑기도 안 나와. 강화도 안 돼. 그냥 닥사가 정답이다. 그게 내 결론이야.
좆까.
어쨌든 넥슨의 브이포나 엔씨의 리니지 투엠이나 전체적인 게임의 틀은 똑같을 거야. 하지만 브이포에서 과금러한테 맞으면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리니지 투엠에서 과금러한테 맞으면 영광일 것 같다는 거지. 아파도 웃으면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. 그리고 또 아프니까 청춘이잖아?
아프면 환자지 개새끼야. 뭐가 청춘이야? 뭐가 청춘이야 이
그래, 맞아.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리니지 투엠과 브이포를 비교하자면 약간 이런 느낌? 대전에 오월드란 동물원이 있어. 그리고 다들 알고 있는 에버랜드 있잖아. 그런 차이라는 거지. 분명히 그 안에 들어있는 건 별반 차이가 없거든? 사자 있고 코끼리 있고 놀이동산 있고. 하지만 에버랜드가 훨씬 인기가 많은 게 돈을 쓰는 맛이 틀리다는 거야. 그리고 서비스 또한 다르다는 거지. 일반적인 사람의 심리가 돈을 썼으면 티를 내고 싶어하는 게 없지 않아 있거든. 엔씨 같은 경우는 그걸 최대한으로 끌어올린다는 거지. 그거에 대한 제일 좋은 예가 바로 퍼플이야. 현재 컴퓨터로 모바일 게임을 하는 친구들은 보통 이런 거 많이 쓰잖아.
에피소드 일 리니지 투엠이 퍼플과 함께.
팀뷰어. 컴퓨터를 핸드폰으로 원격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게 좀 그지 같아.
이천십구 년 하반기 최대 기대작 리니지 투엠.
근데 리니지 투엠은 이젠 자체적으로 다 서비스를 해주겠다는 거잖아. 너는 그냥 돈만 질러.
피씨와 모바일 모든 환경을 지원하는 크로스 플랫폼입니다.
캐릭터의 사냥은 우리가 알아서 해줄게. 또 뭐 득템을 했으면 득템을 했다, 얼마를 질렀으면 얼마를 질렀다 자랑질 해야 되잖아.
퍼플에서는 리니지 투엠 캐릭터 및 채팅방, 공부 연동되어 혈맹원이 게임 친구와 대화할 수
그것도 바로 실시간으로 친구들한테 자랑질 할 수 있다는 거지. 굳이 전체 채팅창이나 공식 카페에 글을 안 올려도 바로바로 사람들한테 알릴 수가 있다는 거야. 또 괜히 그런 데다 올렸다가는 흑우 소리만 듣는다고.
혈맹 가입 후 자동으로 생성되는 채팅방에서 게임 오픈 전 혈맹원
그런데 여긴 모임이잖아. 호응도 좋아. 부러워할 거라고. 또 누가 알아? 여기서 마음에 드는 여자도 만날지? 진짜 여기저기서 하나씩 설치해야 될 거를 하나로 줄였다는 거지.
놓치지 않고 함께할 수 있습니다.
분명 현실에서 친구들은 게임에 돈 쓰는 걸 이해를 못해도 게임 모임으로 만난 새로운 친구들은 말이 통한다는 거야.
보이스 채팅으로 전투를 지휘해보세요. 혈맹원들과 함께하는 레이드, 피비, 음성도는 더욱
거기에 택진이 형 열심히 일하고 있다잖아.
여보세요.
택진이 형 밤샜어요?
일찍 일어나 일하고 있어요.
근데 리니지 투 언제 나와요?
아무도 안 믿을 걸 어디서 개수작이야? 어쨌든 브이포가 다르게 나왔으면 좀 상황이 틀렸겠지만 리니지 방식에 자동으로 나왔으면은 원조한텐 밀리지 않을까. 분명 리니지 투엠이 브이포보다 과금해도 티도 안 나고 돈을 어지간히 요구할 것 같긴 해. 하지만 그만큼 과금러들이 좋아할 만한 뭔가를 가져온다는 거지. 자, 지금까지 엉아의 생각을 얘기했는데 친구들의 생각은 어때? 자유롭게 댓글 남겨줘. 솔직히 엉아도 엔씨하는 꼬라지 보면 참 꼴보기 싫은데 결과를 보면 인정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. 그러니 십일월 이십칠일 오픈하는 리니지 투엠 꼴리면 하든가.